숲속의 특별한 친구, 반짝별 토끼. 옛날 옛적 아름다운 숲속에 동물들이 평화롭게 살고 있던 마을이 있었어요. 이 마을에는 모든 동물들이 서로를 도우며 즐겁게 지냈지만 특별히 호기심 많고 모험을 좋아하는 작은 토끼 루루가 있었어요. 루루는 항상 숲의 비밀을 탐험하며 특별한 것을 찾고 싶어 했어요. 어느 날 밤, 하늘에 유난히 큰 별똥별이 떨어졌어요. 숲속 친구들은 모두 잠들어 있었지만 루루는 커다란 빛에 놀라 깨어났어요. 창밖을 보니 숲의 깊은 곳에서 은은하게 반짝이는 빛이 났어요. 저건 뭘까? 꼭 나를 부르는 것 같아. 루루는 살금살금 집을 나섰어요. 달빛이 가득한 길을 따라 빛나는 곳으로 다가가니 작은 웅덩이 위에 반짝이는 별 조각 같은 것이 떠 있었어요. 가까이 다가가자 별 조각에서 부드러운 목소리가 들려왔어요. 안녕, 작은 토끼야. 난 하늘에서 내려온 반짝별이야. 내 집으로 돌아가기 위해 네 도움이 필요해. 루루는 깜짝 놀랐지만 별 조각이 너무나 따뜻하고 친근해 보였어요. 내가 널 도와줄 수 있어? 어떻게 하면 돼? 반짝별은 설명했어요. 숲속에 있는 세 가지 특별한 아이템을 찾아야 해. 그것들은 나를 다시 빛나게 해줄 거야. 첫 번째는 달빛꽃, 두 번째는 바람의 깃털, 세 번째는 숲의 맑은 물이야. 루루는 반짝별을 돕기로 결심했어요. 먼저 달빛꽃을 찾기 위해 숲속 깊은 곳으로 향했어요. 숲의 올빼미 할아버지가 달빛꽃이 어디에 있는지 알려주었어요. 달빛꽃은 숲의 가장 높은 언덕에 핀단다. 하지만 그곳에 가려면 용기가 필요하단다. 루루는 두려움 없이 언덕을 오르기 시작했어요. 밤바람이 불어 무서웠지만 반짝별을 떠올리며 힘을 냈어요. 결국 루루는 언덕 위에서 은은히 빛나는 달빛꽃을 발견했어요. 두 번째로 바람의 깃털을 찾기 위해 큰 호수로 갔어요. 거기서 루루는 바람을 다스리는 작은 새를 만났어요. 새는 깃털을 주겠지만 정말 진심으로 친구를 돕고 싶은 마음이 있느냐? 라고 물었어요. 루루는 물론이지. 반짝별은 내 친구가 되었으니까 라고 대답했어요. 새는 루루의 마음을 느끼고 깃털을 선물로 주었어요. 마지막으로 숲의 맑은 물을 얻기 위해 루루는 마을의 오래된 우물로 갔어요.
우물은 마법으로 잠겨 있었지만 루루가 자신의 진심과 용기를 담아 우물에게 소원을 빌자 맑은 물이 솟아올랐어요. 세 가지 아이템을 모두 모은 루루는 반짝별에게 돌아왔어요. 여기 있어. 이제 집으로 돌아갈 수 있겠지? 반짝별은 새 아이템을 모으자마자 환하게 빛나기 시작했어요. 고마워, 루루. 네 용기와 따뜻한 마음 덕분에 나는 다시 하늘로 돌아갈 수 있어. 넌 정말 특별한 친구야. 반짝별은 하늘로 올라가며 마지막으로 루루에게 말했어요. 언제든지 네가 나를 보고 싶다면 밤하늘을 봐. 내가 반짝이며 널 응원할게. 그날 이후로 루루는 더 많은 친구들에게 용기와 따뜻함을 나누며 숲에서 더욱 특별한 토끼가 되었답니다.